브릭스리딩 50-1 unit 4 cleaning day. Cleaning은 청소하는 거죠. 깨끗하게 치우는 거지. 그래서 오늘은 청소하는 날인데 너무 더럽다. 그치? 더러운 거 깨끗하게 닦아야겠지요? 더러운 거 dirty. 빨리 말하면 dirty. 그 다음 이런 천을 물에 묻혀서 먼지를 닦겠지. 우리 천을 cloth, cloth, 걸레 cloth. 그 다음 닦아요. Wipe, wipe, wipe 닦다. 그래서 자동차에 비 올 때 움직이는 그 와이퍼 알고 있죠? Wipe는 닦다. 그 다음 걸레는 mop, 대걸레 mop. 쏟다 spill, spill. 그리고 쏟아서 이렇게 엉망진창이 됐어. 연필하고. 그래서 좀 집이 바닥이 지저분해졌지? 이렇게 지저분해진 상태를 뭐라고 하냐면 messy, messy. 그래서 읽어볼게. 오늘은 today is 무슨 날이에요? 뭐 하는 날이야? Cleaning day. 청소하는 날이야. Today is cleaning day. 창문이 더러워. 더러운 거 dirty라고 얘기하지. The windows are dirty. Window가 여러 개인가 봐. Windows are dirty. 그래서 내가 그 수건을 가져와서, 그 걸레를 가져와서 I get a cloth and water. 걸레랑 또 뭘 갖고 왔냐? Water, 물을 가져왔어요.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까? 이제 wipe, 닦아야겠지. I wipe the windows. 창문을 닦아요. 자동차에 있는 와이퍼처럼 나도 wipe, 닦아. 그치? 창문을. 그 다음에 접시. 접시는 dish. 그릇들을 dish라고 하는데 dish가 여러 개라서 dishes가 됐고 더러워요. The dishes are dirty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설거지 해야겠지. 뭘로 설거지할까? Sponge. Sponge로 설거지한대. I get a sponge and water. Sponge하고 water를 가져와서 I wash the dishes. 설거지를 해요. 바닥이 더러워요. The floor is dirty. 바닥이 더러워. I get a mop. Mop은 대걸레. 그리고 a bucket. Bucket은 양동이. I get a mop and a bucket. 그리고 I clean the floor. 바닥을 청소했어. 그런데 oops, my dog spills his milk. Spill은 쏟다. 우리 강아지가 내가 다 청소를 해놨는데 우유를 쏟았네. My dog spills his milk. 그래서 the floor is messy again. 다시 floor, 바닥이, floor, 바닥이 messy, 지저분해졌어. Again, 다시. Again은 다시.